교마수학 수1 직선의 방정식 교과 공통문제 23번입니다. 23번은 y축 위에 있는 두 개의 점 A다 B다 라는 게 주어졌는데 y축 위의 점이다 라고 했으니까 설정하기를 A다라는 거를 0,A, B다라는 좌표를 0,B다 라고 설정을 하자. 이랬을 때 4x 플러스 3y 마이너스 12는 0까지의 거리가 모두 6이 나왔대. 그러면 내가 생각했을 때 직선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에서부터 한 점 x1, y1까지의 거리를 구하라 라는 문제인데 그 거리의 공식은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에 ax1 더하기 by1 더하기 c다라는 값이 나왔을 거다라는 얘기지. 따라서 내가 이 공식을 이용해 본다면 그냥 두 개의 점을 통틀어서 0,y1이다 라는 좌표가 있었다라고 하자. 그러면 4x 플러스 3y 마이너스 12는 0에서부터 시작해서 0,y1까지의 거리가 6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. 즉 6이다라는 값은 루트 4의 제곱 플러스 3의 제곱 분의 4x는 0을 집어넣으면 사라질 거고 절대값에 3y1 마이너스 10이다라고 나왔겠지. 즉 루트 25는 5이기 때문에 5분의 3y1 마이너스 12의 절대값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다. 따라서 식정리를 하면 절대값에 3y1 마이너스 12다라는 거는 30이다라는 값이 나왔을 거고 이 값이다라는 거는 두 개로 나눠서 3y1 마이너스 12가 30이다 또는 3y1 마이너스 12가 마이너스 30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. 그럼 첫 번째에서 나오는 y1의 값은 3y1이 42다라는 값이니까 y1은 14다라는 값이 나왔을 거고 두 번째 식에서의 y1은 3y1이 마이너스 18이기 때문에 y1은 마이너스 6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네. 즉 무슨 얘기냐면 y1은 14다 또는 마이너스 6이다가 나왔는데 그 점의 좌표가 각각 A다라는 점의 좌표, B다라는 점의 좌표가 나왔었다라는 얘기야. 그러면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라 라고 했을 때 지금 두 점 모두 y축 위에 있었고 하나는 0,14, 하나는 0,-6에 있었기 때문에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y좌표만 빼주면 되겠지. 즉 20이다라는 거리가 나왔었다라는 얘기야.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했었던 정답 선분 AB의 길이는 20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.